몸풀기 얘기. 그냥 게임 할까?
게임 할까? 오케이. 신발. 저희 혹시 신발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아, 네, 봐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자.
앉으셔야 돼요. 앉으셔야 돼요.
야, 화이팅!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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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ice! Sorry, sorry.
저, 저기.
네.
저, 제발 좀 앉아, 제발 좀
집중, 집중, 집중,
아, 네.
앉아주세요.
집중, 집중.
제발, 제발 좀 앉아주세요.
아, 저, 아, 저도 몸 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쏘리, 쏘리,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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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이스, 나이스.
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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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아, 네.
자,
네, 잘 부탁드려요.
자, 자, 파이팅!
여보세요? 어. 아, 진짜?
아, 그래? 응. 알겠어. 응.
오, 야, 오, 쏘리.
아, 못 보셨죠? 누가 이겼어?
네, 누가 이겼어요?
보시면 안 돼요. 저희 게임할 때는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보지 말고 딱 보고 게임 좀. 와. 자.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우리끼리 하고 있자.
어, 아, 정신없어. 아, 계속 뺑뺑 돌고.
정신없어? 좀 이상하지?
좀 매너 없으신 것 같아, 지금.
이, 왜 이게 이게.
아, 뭐 핸드폰 보고 뺑뺑 돌고 일어났다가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아, 진짜.
자, 멘탈, 멘탈.
아.
어? 오, 나이스.
와.
어, 어, 그렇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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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됐어요? 아닌 것 같은데, 니 서브였는데?
내 서브야? 아, 뭐야.
저희 누구 먼저 서브였어요?
우리, 우리.
아,
내가, 내가 먼저, 내가
가위바위보.
그래, 그래, 니꺼, 아, 그래.
먼저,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화이팅!
파이팅!
와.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야. 와.
아, 미스.
자. 아, 맞나?
맞나? 아, 몰라.
아, 너무 헷갈려. 아, 너무 헷갈려.
아, 몰라, 몰라. 아.
아, 너무 헷갈려. 자,
점수 좀 잘 봐주세요.
화이팅. 우와. 아, 화이팅. 자. 아. 자, 자. 우와.
나니!
아, 죄송한데, 제발 좀, 제발 좀 앉아주세요.
너 나이스 하게 들어갔네.
아, 예.
예. 이게 하려고 하는데 서 있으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부탁드릴게요.
네.
예. 자. 아. 자.
자, 어쨌든 내 점수.
네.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해.
야, 우리끼리, 야, 우리끼리 좀 세자 안 되겠다.
응, 응. 응? 아니.
우리끼리 세자. 저거 보니까 좀 헷갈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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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응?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아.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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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 탁구 치기 너무 힘들다. 자, 화이팅.
뭐라고?
야, 집중해. 그냥 우리끼리 해.
아, 자,
우리끼리 해.
아, 진짜? 어. 그러면 안 되지.
자, 치고, 치고, 해, 해, 자, 치고, 아, 해, 해,
어?
치로, 치로, 치로.
해, 자, 해, 자, 자, 아, 아, 좋아,
아, 진짜요? 아!
아,
아, 뭐라고?
좋아,
아, 이거, 이거 찬스볼을 못 때려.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아, 도대체 왜 그러는데?
자, 해야지.
어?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아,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아, 뭐야 이게. 가자고 뭐 핸드폰에 삥삥 돌아 앉았다 일어났다가. 아, 진짜 심판.
아, 내 말이.
나 이런 사람 처음 봤어.
야, 야, 나 거기 있을 때 몰랐는데 여기 있으니까 진짜 집중한데? 막 심판 보기 싫으면은.
아유.
몇 대 몇이에요?
아니, 그 저희 그냥 저희끼리 할게요. 뭐 심판 보시기 싫으신 것 같고 영상 싫으신 것 같고.
아니에요, 나. 일이 있어가지고.
화이팅! 자, 자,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화이팅! 자, 아, 좋아. 와, 와, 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또 시작, 정신 차려. 사 대 오. 또 시작, 또 시작. 아, 니 이기고 있잖아.
자, 자, 자.
사 대 이상해.
아, 자, 제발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아, 아, 또 말려. 아, 심판 때문에 또 말려.
좋아, 좋아. 몇 대 몇이지? 오, 오 삼인가?
아, 어?
오 삼?
삼 오, 삼 오. 역전, 역전.
뭐 모르겠다.
자, 화이팅.
오케이. 자, 오. 자, 자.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멘탈, 멘탈 완전 붕괴다.
야, 저거 오늘 형 좀 된다. 어.
자, 화이팅, 화이팅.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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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좀, 좀, 좀만 앉아있다. 어, 오케이. 저기요, 저희, 저희 심심하신가요?
아니, 좀 몸 좀 풀라고요.
아, 그 앉아주세요. 근데 저희 너무 탁구가 예민한 운동이라서.
아, 네.
자,
저희 끝났어요.
이 대, 이 대 일이요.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아니, 내가, 내가 몇 초, 내가 몇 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 바꾸는 거 모르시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실 거. 아니, 아시죠? 예, 아시.
제가 탁구를 친 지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이걸 왜 몰라요?
저희 그 준비 운동 저쪽 가셔서 하셔도 되는데.
아니, 저 마저 심판 볼게. 지금까지 봤는데 심판 봐야죠.
아니, 저희, 저희, 저희끼리 이게 점수 설명할게요.
아, 심판 끝까지 볼게.
괜찮아요.
보고 또 한 게임 해야죠.
이 뭔 개소리야! 시. 자. 우와.
좋아. 아, 나이스.
어디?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야, 마지막.
화이팅. 자, 자, 자. 거기 있으면은 아마 좀 힘들 거야.
어? 어, 그러네.
거기 있으면 아마 힘들 거야. 거기 있으면.
여, 여기랑 좀 다르네.
어, 힘들 거야, 힘들 거야. 자. 아, 자, 화이팅. 힘내자. 자, 아, 좋아. 아, 아!
괜찮아.
움직이니까 안 움직이니까 막 어색해가지고.
야, 너 거기 있으니까 너 괜찮지? 너 여기 있어봐.
나도 그랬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아니,
아,
아니, 구 대 사, 구 대 사.
이제 다.
됐어, 됐어.
자, 화이팅.
아, 우리끼리 하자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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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보세요?
렛, 렛, 렛 다시, 렛 다시.
어.
괜찮아.
어.
만화에서 보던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런 건 만화에서나
야, 만화도 이런 거 없다. 야, 이나성 탁구부도 이런 건 안 나와.
만화에서나 보던 분을 실제로 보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니까 좀. 야, 근데 이따가 누가 치냐? 나 게임하기 싫은데, 솔직히. 잘 치는 것 같은데 네가 한번 해봐.
아, 나, 나 싫어, 싫어, 싫어.
선수시잖아. 이십 년 차 때잖아요.
아, 이십 년인데 이거 점수 바꾸는 것도 모르는구만.
야, 우리 좀 약간 무시하는 거 아니야?
어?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 탁구 못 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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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구 대, 구 대 오 아니?
자, 자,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파이팅! 아니, 점수 모르겠다.
좋아, 좋아.
어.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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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뭐야 이게.
저기 오늘 이겨보자.
아, 안 돼, 안 돼. 파이팅. 아, 아.
와!
자, 아, 파이널.
자, 파이널!
이 대 이야. 아, 지루해 죽겠네. 빨리 좀.
네? 저희 드디어 아!
빨리 빨리 해보셔야죠.
아, 근데
어, 너무 길게 하시네.
아,
아니, 알겠어요. 열심히, 열심히 할게요.
네.
심판 좀 잘 봐주세요.
네네.
아, 파이팅, 파이팅. 한 세트만. 좋아, 좋아, 좋아. 자, 파이팅. 갑시다. 아, 오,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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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파이팅.
집중, 집중.
자, 파이팅.
아!
자, 자.
점프. 아우, 서브 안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집중, 집중, 집중.
빨리 끝내.
찍어내보자. 자, 자, 끌어내보자.
뛰어야 돼.
와! 자, 파이팅. 자, 아, 갑시다. 어, 아, 좋아, 좋아.
사 대 이, 사 대 이.
사, 이, 사, 이, 사, 이. 자, 파이팅. 어우.
혹시 저랑 한 게임 하실래요? 아, 진짜요? 아, 네. 어, 둘 치세요?
야, 이럴 거, 이럴 거 우리 심판 왜 불렀냐?
아. 아. 아, 뭐야, 이거 소주 먹다가 막, 어?
너 먹어.
소주 먹고 막 핸드폰하고, 와, 진짜. 아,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봤어.
네, 매너 더럽게 없어. 저 생긴 거 보면 딱 탁구 선수 같지 않냐?
이상해. 막 이렇게 저번에 하는 거 멀리서 봤는데, 기계 치는 거 봤는데, 막, 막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치고 막 그래. 막, 와! 이렇게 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양말, 양말 길게 신고 막, 와!
아, 막, 주직 막, 막 하면서 친다니까?
막 이러면서 막 이상하게 그래.
아, 여기, 나 들은 것 같아. 여기 그, 약간 정신 나간 여자라고.
약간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아, 미안하다, 형. 내가 형이, 형이 좀 이렇게 좀 정상적인 사람 심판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아니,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 내가.
그래? 아, 너, 너 알고 있었구나?
알고 있었는데, 근데 이 정도인 줄 몰랐어, 근데.
아,
심판 보는 거 처음 봐가지고 이 정도로 막 이상하신 분인 줄 몰랐는데, 내가 미안하지 뭐.
그렇구나. 아니, 아니, 형, 형이 미안하지.
자, 화이팅! 화이팅! 어, 아이고야. 어, 후, 아, 나이스. 자, 육삼, 좋아, 좋아. 화이팅! 좋아, 좋아. 가자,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오늘은 어떤 영상이죠?
요롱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심판을 보면서 되게 산만하게 집중이 안 되게끔 하고 자기 할 일 다 해가면서 이제 심판을 보는 그런 비매너 행동에 대한 영상을 좀 오버해서 저희가 찍, 찍어봤습니다.
제가 오버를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구독자님이 오셔서 같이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좀 엔지가 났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 민망해가지고.
저희가 그냥 대사를 알려준 게 하나도 없는데 알아서 너무들 잘해주셔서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어, 웃고자 만든 영상이니까는 어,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네, 재밌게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